좋아요. VOZO AI에서 어떻게 번역하고 더빙할 수 있을까요? 간단해요. 여기 번역 및 더빙 버튼을 누르고 생성을 클릭하면 돼요. 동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어요. 그렇죠? 그리고 저는 셀레나 고메즈의 이 영상을 골랐어요. 별거 아니에요, 네. 그냥 우연히 발견한 연설이에요. 여기 보시면 자동 전사, 자막 추출, 화자수 선택, 제목 자동 감지 및 번역 등 다양한 옵션이 있어요. 예를 들어 스페인어로 번역할 수 있죠. 맥락을 추가하고 싶다면 그렇게 하세요. 필요한 포인트가 18개라고 하네요. 번역 시작을 누르면 영상 처리가 시작돼요. 자, 여기 있네요. 보이시죠? 입장 나는 판단받고 무시당하는 게 어떤 건지 알아요. 자, 여기 있어요. 보이시죠? 번역이 완료됐어요. 보시다시피 더 많은 언어를 넣고 자막을 편집하고 변경할 수 있어요. 립싱크로 입 모양도 맞출 수 있죠. 지금은 표준 모드인데 선택이 안 됐네요. 얼굴을 선택해야 해요. 하나만 뜨는데 14점이 들고 12점밖에 없대요. 자, 이제 자러 가요. 이렇게 얼굴 동기화하고 자막도 바꿀 수 있어요. 정말 간단하죠? 이제 내보내기만 누르면 끝이에요.